감독 입장에서는 트레이드 감독이 시켜놓고 또 원해서 했는데 지금 전혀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참 낭패스러울 것 같아요.
그렇죠. 손아섭 3구 이번에도 3루 쪽 파울입니다. 공 3개 모두 배트를
걷고 있을 때
보고요.
예.
그래서.
교통문화운동본부.
두 선수가 그건 타격, 투수는 투수 다 좀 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
네, 이번에 손아섭의 타구 윤희상이 뒤로 <laughs> 글러브를 갖다 댔는데.